새로 나온 오버워치 신규 컨텐츠 팀 경쟁전 5대5 바로 유튜브 각을 잡기 위해 오버워치 유튜버들이 모였다.
자, 들어가자.
야, 귀 아파. 야, 선장아, 너 마이크 좀 줄여줘.
마이크가 너무 크다.
아직도 커?
나는 감당할 수 있어.
마이크.
아직도 커?
아, 저 귀 찢어질 것 같아.
난 괜찮아.
기다려봐.
우리 뭐해? 나 캐리 추천 좀.
중근이 형 탱커 할 거야? 다 다른 포지션에.
안 돼, 나.
나 씨발 힐러 한다.
우리 라펠씨 둔피 들었어.
나도 힐러 할게. 역할 고정인데 포지션만 서로 바꿀 수 있다고 들었어.
포지션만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 중간중간에.
포지션 바꿔, 포지션 바꿔.
첫판은 포지션 갑시다.
첫판 본 포지션 확인. 딜러 좀요.
힐러 할게요, 이거.
빨리 딜러 좀 내려주세요, 씨발. 라펠씨 내리세요, 그거.
야, 딜러를 못 내려?
아, 잠깐만.
너가 힐러를 내려주세요!
아, 씨발.
해파티다.
일단 이 상태로 가, 그냥.
잠깐만.
아무튼 이것도 저격수임.
아, 그래.
야, 언제 오는데? 루시오잖아! 우리 루시오인데 안 오는데!
야야, 나와. 그거 나와야 돼.
힐러의 마음을 알 때가 됐다. 야, 소장아, 나 힐 줘!
뭐해?
미안, 장전 중이었어. Reloading. 원숭이 지어놨다잉. 아니, 누가 깨웠냐잉. 건들지 말아줘.
잡을 사람.
건드려줘.
나 트래필이다. 트래필이다.
그렇지, 그렇지.
전자필.
솜브라 있다.
재웠어, 재웠어. 머리까, 머리까, 빨빨빨빨빨빨빨.
오, 나이스. 하나, 둘, 셋.
오케이. 원숭이 잡을래? 힐 밴인데.
도착했어, 도착했어.
나이스.
나이스 힐 밴.
더 밀자, 더 밀자, 더 밀자. 구리야, 왼쪽으로 나와, 왼쪽으로 나와. 아, 정면으로 나가.
하나 필.
아, 간다, 간다!
그거는 못 살려줘.
야, 화물을 미는 사람이 없는데?
그러니까 이거 트레이서가 밀어야 되는데.
응, 아니야.
<laughs>
수면서 한번 싹 피해주고.
하나까지 해버려.
아, 진짜 도와줄게.
솜브라 재워놨어.
오, 나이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도착합니다.
부착 좀.
슛!
오! 뭔데?
말했잖아.
안 보인다.
야, 왜 나라 힐 밴? 얘 안 들어갔어. 흘려주길 바래.
오, 나이스.
EMP 온다?
이스카피. 아, 까비.
야, 쉴드 벌써 너무 좋고.
줬어, 줬어, 줬어. 아, 씨발, 주고 난 갔다?
와, 힐 주는 소리 너무 좋고. 이제 내 목숨 네 거다, 선성아.
그래, 그래. 가자.
우리 밑으로 나가서.
야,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야, 호빵 없어, 호빵 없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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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힐 밴, 원숭이 힐 밴. 원숭이 필. 포커싱 좀 해봐. 그렇지. 겐지 여기.
하나 놓치면, 하나 놓치면.
하나.
겐지 필. 잡았고. 루시우.
나 겐지. 또 있어.
필.
야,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원숭이 뛰면 원숭이 잡자.
나 살아라, 살아라.
우리 살아, 우리 살아, 우리 살아.
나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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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미.
오케이, 오케이.
겐지 잡아, 겐지, 겐지, 겐지 잡아.
원숭이 재워놓을게. 야, 난 안 맞아.
랠리 잡아, 랠리 잡아.
호빵 안으로 들어가면 힐을 못 줘요.
나 등장!
<laughs> 등장과 동시에 쳐맞는 중.
오! 제발.
원숭이 원숭이.
야, 저 어떻게.
그게 솔저야.
그래, 야, 살았다.
그 Q키는 안 누르는 게 좋을 거야.
다행이다. 와.
구리야, 빨리 딜러 해라.
어, 나 힐러 한다 했는데?
아니, 너 딜러 해야 돼.
그래?
키리코로 갈게. 아, 잠깐만. 나 베어버렸어. 좋다, 개구리.
그거 아십니까?
야, 공격 꽂아.
부착시킨 다음에 못 움직이고 난사. 그렇지, 그거야, 구리야.
옵니다.
힐러 없어.
아, 힐 꽂아!
힐러 없어.
아, 우리 팀 뭐해? 아, 힐러.
뭐야.
왜 죽냐고, 진짜.
아니, 죽었다고.
야, 한번 컷.
솔저 필. 그렇지, 대가리 깠거든. 루시우 한 대, 두 대.
자, let's go!
아, 힐 꽂아.
자, 가보자, 구리야. 부착 뭐 없나?
야, 근데, 나 비트 끄는 것 같은데?
헤드 한 대. 그렇지.
자, 바로 갑니다. 앞에서 Let's go!
형 출발해.
나 쏠려, 쏠려. 들어가, 나 가고 있어.
이? 형 빨리 뭐 좀 때려봐.
뭐야?
안 쳐.
오케이.
끝까지 가, 난 사로잡아.
난사로 가, 난사로 가, 난사로 가. 다 줄게, 다 줄게, 구리야. 너 다 해. 하고 싶은 거 다 해.
데미지가 안 야, 나 왼쪽 아래!
난 도망가.
왼쪽 아래 에이스케어!
왼쪽 아래 에이스 케어 중.
들어가, 다시 들어가!
형, 내가 왔어, 씨발. 어디 갔어?
야, 뚫어!
나 꼽아야 돼. 아우. 라이프 이브 한번 할게. 어.
아스야, 네가 영국 깔리면 나 무조건 올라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바로 깔도록 할게.
자, 끌어줘!
뭘 끌어?
끌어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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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끌었어, 끌었어, 끌었어.
너무 좋고, 너무 좋고.
그 안에 들어가면은 조금 빡셀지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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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여기 내 밥이야.
근데 계속 던져주는 중.
내 밥이야, 여기.
구리야, 가봐, 가봐, 가봐. 내가 끌어줄게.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위험할 때 끌어줄게. 더 가, 더 가, 더 가. 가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해. 일로와! 그렇지!
어어어.
올라가, 올라가, 구리야, 올라가, 올라가.
그래, 그래, 그래. 나 없어, 우클릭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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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주는 중.
야야야야.
계속 주는 중, 계속 주는 중. 절대 죽지 않아. 무적이야, 무적. 다 해, 다 해.
아, 안 보이네.
내 앞에 루시우. 이게 뭔데? 씨발, 니가 이길 것 같아? 니가 이길 것 같아? 니가 이길 것 같아? 해봐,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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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해줘, 해줘. 발키리까지 켰어. 빨리 해봐, 뭐.
딜해, 딜해, 딜해. 알았어, 딜해야 돼. 아스야, 딜해.
딜해! 알았어, 씨발. 아!
어.
개새끼야!
빨리 정배.
아, 뒤져라, 제발. 오케이, 잡았고. 오케이.
역시, 옳았다, 옳았다.
아, 이게 맞았다.
아니다. 오, 뭐야, 파티 뭐야?
해리.
보고 간다.
다시 기억 안 나.
야, 너 에임이.
뭐야, 이거 뭐야? 야, 에이맥 아니야? 에이맥 아닌가요?
졸라 대단하죠?
야, 너 에임이 되게 부자연스럽다.
네 미드타운 위도우가 더 핵이야. 신고 넣었잖아.
끊기긴 하네.
근데 너처럼 쏘면 핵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
아니, 안스 미드타운 사건이 뭔데?
안스 미드타운 사건? 가보자잉. 오! 아, 이거 내 유튜브 안 봤네, 중근이 형.
맞다.
아, 진짜 슬프다.
구독 취소함.
나 원래 네 유튜브 맨날 봐. 아, 너 그거 잡은 거 얘기한 거야?
근데 이걸 아직도 소식을 못 들었다고?
손보라?
어.
핵이잖아. 나 구독 취소했음.
아, 조만간 안스 계정 정지 먹는다.
몇 번째야. 그만 들키라고.
누굴까?
이따 가자. 공격 좀 채울게요.
우리 1거점에서 막히면은
오케이.
윈도우 빠졌어, 윈도우.
오버클럭 거의 다 됐대. 한 턴 빼자, 한 턴 빼자. 태중이 너무 들어갔는데? 저 끌어당겨줘야 돼.
뭐야, 땡겼는데?
우리 쏘자?
뭐야, 땡기다 끝났는데? 잠깐만 빠져봐.
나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저 망치 있어.
재웠어?
어.
못 재웠어?
너 라인 살려야 되는데, 우리?
라인 살려봐. 우리 나노로 가자, 우리 나노로 가자. 그냥 가, 그냥 가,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아파. 아, 씨발! 아, 나 살려야 돼!
아, 뒤졌어.
이거 완막하면 레전드인 거 알죠, 님들? <laughs> 이거 완막하면 레전드인 거 알죠?
근데 우리 어때?
이거 우리 초월로 그냥 밀고 나갈래?
야, 잠깐만.
난 갈 수 있어.
그래도 돼. 그래도 돼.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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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안 가도 되겠다. 안 가도 되겠다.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아마게 필, 아마게.
아마겠지?
한조 부조화.
나 불싸 먼저 갈게, 불싸 먼저.
조심해.
야, 밀자, 여기 밀자.
풀어도 돼.
한조 2층.
야, 지금 초월 키고 밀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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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다 와봐, 다 와봐, 다 와봐. 지금 밀어야 돼. 길막 중, 길막 중. 한조 2층, 한조 2층, 한조 2층, 한조 2층.
뭐야, 한조 2층, 한조 간다, 한조 간다, 조심.
한조 2층.
고마워.
님들아, 시나이, 시나이, 시나이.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시나이, 시나이, 시나이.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소전 조심, 소전 조심.
저.
오케이.
아, 이걸 이겼다.
오케이.
레전드.
오, 이거.
후.
나이스, 나이스.
얘 지고는 못 살지.
하지만 그 뒤 1시간 동안 매칭이 잡히지 않아 파토가 났다.